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 오늘은 부산 전포동 라나안에 다녀왔습니다. 아주 현지스러운 가게 내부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랭셉, 똠양꿍, 팟타이를 주문했습니다. 여긴 태국 맥주를 아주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랭셉입니다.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 중국의 명산 장가계와 흡사해 보입니다. 정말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놀랐습니다. 맛은 감자탕에 쓰이는 등뼈를 똠양꿍 스프에 적신 느낌. 새콤달콤하고 고기와 면 모두 맛있었습니다. 팟타이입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입니다. 태국 음식 중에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데 오늘 시킨 세 가지 중에선 삼 등이었습니다. 여느 태국 음식점의 팟타이에서 크게 벗어나는 맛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똠양꿍입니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같이 간 태국에서 오래 산 지인이 가장 극찬했던 메뉴입니다. 똠양이 맛없다 하시는 분들 여기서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엄지척했던 부분은 맛에 타협 없이 찐 태국 본토의 맛을 구현하고자 하는 가게 철학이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제 점수는 구 점입니다.